안녕하세요. 유리혀기 집이에요. 전 혁이고요. 오늘은 대, 대왕검 시뮬레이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대왕검 시뮬레이터요?
구독과 좋아요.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싸워보자. 아빠 샵, 샵 앞에 있어.
아빠 상점 앞에요.
어. 일로 와봐. 상점 앞으로 와봐. 나 보여? 어? 어, 나 보인다.
어, 여기 있다. 준비 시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덤벼!
덤벼, 덤벼, 덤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잠깐만, 잠깐만. 판매 좀 하고 올게.
나도 판매. 아빠, 여기에서 안 돼, 싸움은.
아, 여기 안 돼?
여기 쉬는 곳이야.
어.
길에서만 기대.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응.
통, 판매 옆에.
판매 옆에?
판매 옆으로 와, 판매 옆에.
알았어, 한번 가볼게. 어디 있어?
아빠, 여기야, 나, 여기.
아, 오케이. 어딘지 알겠다.
여기야, 여기. 아빠, 준비, 시작!
오케이. 자, 여러분 한번 붙어볼게요. 와, 도망가!
오,
와, 도망가!
오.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여러분.
네, 이겼다.
아무래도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요. 이, 네.
제가 이건 많이 샀죠.
이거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아, 자, 여러분. 앞에 지금 폐관 수련을 한번 해볼게요.
네.
예, 여기에서 이 안전지역에서 계속 공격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 좋은 무기를 산 다음에.
엄청, 엄청 좋은 무기 샀어요.
샀다고요?
네.
어디요? 일로 와서 구경 좀 시켜주세요. 여기 샵 앞으로 와주세요.
여기 상춘?
네, 어디 봐봐요. 샵 앞으로 와세요? 샵 앞으로 와요.
여기 있다.
어디요? 아, 아니, 그 나가지 말고 한번 구경, 일단 구경 좀 시켜줘봐요.
도로 나와요.
일로 가까이 와서 구경 좀 시켜줘봐요.
전 초록색 검이에요.
네, 한번 해봐요. 어떻게 되는데요? 해봐요.
나와봐봐요. 도로예요.
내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도로 한번 나와봐봐요. 에이, 제게 더 멋있어요. 한번 붙어봐요. 붙어보면은 누가 더 멋있는지. 준비 시작! 안 되는데. 피 안 깎여요. 피 안 깎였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나!
그냥 죽었는데. <laughs> 어, 내가
할게요. 폐관 수련 뭔지 알아요? 안전지역에서 힘을 계속 기르는 거예요. 한번 힘을 기른 다음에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
내가 더 멋있다.
오케이요?
나 더 멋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예, 사봐.
예. 폐관 수련 한번 해볼게요.